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서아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도 공부하러 오셨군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세 문제 정도 풀어볼 거고요. 역시나 어떻게 푸는지 여러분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눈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바로 들어갑니다. 에이비씨디 딱 봤을 때 여러분 사실 좀 냄새가 나야 돼요. 그러니까 A번 딱 보면은 A번 동사죠. 물론 명사도 있긴 하지만 B번은 to 부정사고요. C번도 어쨌든 동사고 D번도 동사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동사 문제겠다. 아니 그렇지 않고서야 A, B, C, D에 전부 다 동사 비스무리한 것들을 넣을 수는 없거든요. 그럼 그거를 감안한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지금 보면은 컴퓨터이라고 해서 S tablet computer까지가 주어고요. 대충 여기가 동사겠다라고 생각하면서 확인사살 한번 해줘야 돼요. 뒤에 또 다른 동사 있냐 없냐 그것만 봐주면 되는데 at 어쩌고 저쩌고 conference 그리고 which에서부터 April twenty-fifth까지 which에서는 뒤에서 앞에 있는 conference 부분 수식해주는 어쨌든 관계절이니까 버려주시고 여기는 전명구니까 또 버리면 아 맞네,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여기가 동사 자리가 맞구나라고 한 번 더 확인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에이비씨디 보면서요, 여러분 뭔가 동사스러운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 그게 뭐 형태가 뭐 과거인지 현재 완료인지 이런 거 상관없이 동사스러운 게 많이 들어가 있으면 빈칸도 동사라는 걸 좀 깔고 들어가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동사 자리까지 왔어요. 내가 동사의 자리다. 그럼 두 번째 뭘 해줘야 돼요, 여러분? 가짜 동사를 소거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수일치 봐주시고요. 태 봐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시제의 순서대로 문제를 풀면 되는데 후다닥 한번 해볼게. 자, 동사 자리까지 왔고요. 가짜 동사 B번, 얘는 동사가 될 수 없는 애기죠. 수일치 들어갈 건데요. 주어에 S가 없는 단수의 주어가 들어갔으면 그래, 옳지. 동사도 단수 동사 일에 들어갈 건데 동사는 단수로 들어가면 S를 갖다 붙여야 돼요. 그러니까 A번 갖다 버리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태 한번 들어가 볼게요. C번 보면은 피피랑 비동사가 들어갔어요. 이거 뭔데? 피피랑 비동사가 동시에 들어갔을 때 비로소 우리는 그대를 수동태라고 부를 수 있는 거예요. D번에 보시면은 피피는 들어가 있지만은 앞자리에 비동사가 없잖아요. 그럼 얘는 수동태 될 수 없는 거야. 얘는 무조건 뭐밖에 안 되는 거다. 능동태밖에 안 돼요. 그리고 이제 해석을 좀 해볼 건데요. 컴퓨터라는 게 스스로 론칭, 다시 말해 출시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사람에 의해서 출시되어지는 겁니까? 다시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컴퓨터라는 게 이 컴퓨터가 있어. 근데 그 컴퓨터가 내가 스스로 출시할 거야야? 아니면은 출시되어지는 거야? 그렇지. 출시되어지는 거죠. 수동태밖에 안 되는 거예요. 정답 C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느낌 왔어요?
아, 그러니까 에이비씨디 내가 먼저 보면서 뭔가 동사스러운 것들이 들어갔으면 빈칸 또 동사일 것이다라고 좀 가늠하시면서 확인 사살 한번 더 해주시고 수태, 시제의 순서로 문제를 푸시면 끝! 좋습니다. 그 다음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에이비씨디 먼저 봐주시고 예, already라고 해서 부사예요. 부사. B번 ly로 끝났으니까 당연히 부사. 무슨 뜻? 정반대로, 거꾸로 이렇게 해석되고 although는 부사절 접속사. 그리고 despite는 전치사. 지금 C번이랑 D번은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렸어요. 이거는 무조건 나온다라고 했죠. 꼭 기억 잘해 두셔야 돼요. 특징 들어가 볼까? 부사는 뒤에다가 콤마를 바로 찍고 문두에 위치하죠. 부사절 접속사면 뒤에 주어 동사 나올 거고요. 전치사면은 뒤에 명사 나올 겁니다. 쭉쭉쭉쭉 구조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콤마가 저기 멀리 들어가 있어. 그러면 일단 부사는 no, 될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뒤에 주어 동사를 썼느냐 명사를 썼느냐 이거 하나만 봐주시면 끝. 너무 쉽다. 올라갈게요. 자, the four job candidates라고 해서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리고 are이라고 해서 어, s가 안 써지네. 주어. are이라고 해서 동사가 들어가 있으면 이미 명사 하나만 들어간 상태 아니기 때문에 정답 C번 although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에이비씨디 먼저 보고 부사다, 얘는 부접이다, 전치사다 이렇게 품사 구분 정확히 하시고 난 후 뒤에 따라오는 아이의 성격이 뭔지를 잘 익혀두셨다가 문제 푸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water sprinklers라고 해서 sprinklers가 뭐야? 물 뿌리는 거. 이게 정원 같은 데 가면 이제 막 그 물 준다고 해가지고 시간 딱 되면은 타이밍 돼가지고 물 착착착 나오잖아요. 그거 이제 우리가 sprinkler이라고 하는데 주어를 쓰고 are tested라고 해서 동사가 들어갔어요. 근데 재밌는 거는 야가 뭘까? 비동사 다음에다가 tested라고 해서 피피까지 써놨기 때문에 아까 앞에서 배웠던 옳지, 얘가 또 수동태가 돼요. 수동태라는 거는 여러분 여기서 문장이 끝났을 확률이 높잖아요. sprinkler이라는 게 시험되어진다, 테스트 되어진다 하고 문장 끝났어요. 근데 뒤를 보니까 to make sure 어쩌고 저쩌고 that they will operate effectively on the event of a fire. 불이 났을 경우에 효과적으로 그들이 걔네들이 작동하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to부정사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는 걸 부사적인 용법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필요 없는 기라. 이 문제 잘 풀려면 여러분들 일단 구조 분석하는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정말 도움이 돼요. 근데 그까지 못하더라도 아, 앞에다가 주어를 쓰고 비동사 다음에다가 피피 쓰고 밑줄 쓰고 뒤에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 들어갔다면 여기는 부사밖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런 게 뭐가 있어요? 쌤 또 필기해 줄 테니까 잘 적어가세요, 여러분. 기본적으로 have pp 들어보셨죠? 현재 완료. 또 뭐 있어요? 방금 했던 것처럼 수동태 be pp, 그리고 진행형이라고 하면은 be ing, 그리고 비동사 다음에다가 형용사를 쓸 수도 있는 거고 조동사 다음에다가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 여기 제가 지금 어, 필기가 좀 더러운데 여기에다가 전부 다 부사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어디다가도 여기에다가도 얘네들 뒤에다가도 다 부사를 쓸 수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be pp 뒤에다가 부사를 쓴 요 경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벌써 끝났습니다, 여러분. 문제 하나하나 다시 봐주시고요. 푸는 방법 항상 쌤이 강조하는 것들 여러분 놓치시면 안 돼요. 제가 또 다음에 좋은 문제들 여러분들 궁금해할 만한 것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